울티마라는 실로 가방 만들어 볼게요. 대바늘 팔 밀리미터 준비해줘요. 한 코 한 코 만들어 코 잡아줄게요. 전 오십 코 잡고 시작해볼게요. 오십 코. 반대쪽 남은 실은 감아서 대기. 이제부터는 너무 쉬워요. 앞앞앞 뜨기만. 첫 코는 무조건 거르기. 줄자로 길이 재볼게요. 가로는 사십이, 세로는 삼십일. 세로로 무늬가 보이게 반으로 접어서 남겨둔 실로 빼뜨기 해주세요. 정확한 코는 없어요. 마주보는 코 잡아주세요. 끝까지 빼뜨기 해주시고 반대쪽도 해주세요. 빼뜨기 한 곳을 중심으로 삼각형 모양으로 바느질. 뒤집어 보면 모서리가 생겨요. 양쪽 다 하고 보면 약간 둥근 모양. 링단추로 끈 들어갈 부분 표시해주세요. 코바늘로 끈 두 개 만들어서 연결. 양쪽으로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어요. 동글동글 귀여운 모양. 태슬 달기와 어깨끈은 다음 편으로 올게요.